네, 안녕하세요. 보기만 해도 살찌는 채널 메루치양식장의 이가람입니다. 저도 현재는 이렇게 85kg의 건장한 남성이 되었지만 과거엔 말라서 너무 힘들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팔 여기 부분이 한 손에 잡혀가지고 놀림을 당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이 와서 허리를 이렇게 감싸 안으면서 너는 두 손에 허리가 잡히구냐 하면서 굴욕을 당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너 다리 보니까 로우킥 한 방에 부러질 것 같다 하면서 이렇게 놀림을 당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정말 왜 그러는 걸까요? 좀 마른 것도 굉장히 서러운데 왜 농담을 빙자하면서까지 이렇게 놀리냐고요. 이 메루치 양식장에 다니는 메루치 분들에게 다른 사람들 말 때문에 가장 마음 아팠고 가장 상처를 입었던 부위들에 대해서 사연을 들어봤습니다.
일단 이름은 송의고요. 27살, 키가 177, 진짜 제일 안 나갔을 때는 57kg까지.
공익 일 하고 있고요. 23살 김동휘.
25살 대학생, 이제 173에 53kg를 가지고 있는 김남식입니다.
저는 허리를 좀 꽂고 싶어요. 겨울에 이제 마이를 입잖아요. 추워가지고 마이를 이렇게 동여맸거든요. 동여맸는데 뒤에 있던 친구가 제 엄청나게 얇은 허리를 보고 여자인 줄 알았다 이러면서 놀리는 거예요. 개미허리냐고 보더니 아 진짜 막 탁 치면은 두 동강 나겠다고.
옛날엔 진짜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러게 아무것도 없이
아까도 말했었는데
엉덩이?
엉덩이가 이제 남자애들도 여자애들도 막 같이 입고 하면은 엉덩이 너무 말라가지고 옷을 바지를 입었는데 엉덩이 없다면서 여자애들 막 발로 찼어요. <laughs>
이 정도.
지금 운동해서 약간 펌핑이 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방금 전에 이제 운동하게 돼서.
좀 두꺼워지긴 했다. <laughs>
<laughs> 네, 옛날에는 원래 이렇게 잡으면 그냥 손가락끼리 이제 이렇게 닿이기, 네, 그 정도로 말랐었는데.
닿을 정도로?
항상 뭔가 치수는 맞는 것 같은데 막상 이렇게 손 넣어보면 여기 한 뼘 정도 비고 막 이렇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좀 되게 힘들기도 하고, 벨트 없으면 바지 못 입고.
일반 이제 마른 사람들이 엄청난, 사람들이 말은 잘 안 하지만 많은 상처들을 가지고 있거든요. 마른 사람들은 이제 자기가 먹고 싶어도 먹는데도 이제 살도 안 찌고 자기 마음대로 안 될 때가 많아요.
주변 애들은 되게 다 마른 애들이 없으니까 저보고 말랐다고 놀리고 뭐 그걸로 뭐 그냥 다른 애들은 재밌지만 저는 기분이 안 좋잖아요. <laughs> 마른 거 갖고 놀리면은 나 뭐 마르고 싶어서 마른 것도 아니고 안 말라봐서 모르잖아요, 걔네들은.
정말 이 주변 사람들 보면은 돼지라는 말은 되게 조심스럽게 얘기하거나 삼가하거든요, 거의. 근데 멸치라는 말은 정말 아무렇지 않게 뱉더라고요. 며칠 전에도 여사친한테 요즘에 다이어트 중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러면 뭐 bulk up을 하는 거냐, 뭘 하는 거냐 물어보길래 일단 먼저 다이어트를 하고 bulk up을 진행하려고 한다 이랬더니 저한테 너무 아무렇지 않게 카톡으로 bulk up 좋지, 튼튼한 멸치가 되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뭔가 <laughs> 농담으로 하는 얘기인지는 알겠는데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 만약에 제가 그 여사친한테 뭐 튼튼한 돼지가 되자 이렇게 얘기했으면 난리가 났을 거잖아요. 예, 그런 거 생각해보니까 이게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 싶은 거예요. 이런 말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 좀 이렇게 체격이 있거나 뚱뚱한 사람들 중에서 다이어트 실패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보면은 그냥 안 먹으면 그냥 자연스럽게 빠지는데 왜 그게 힘들다고 하지? 라는 생각 들거든요. 근데 쉽게 뱉지 못하는 것 뿐이거든요. 네.
그 사람한테 상처가 될까 봐 말을 못하는.
<laughs> 그쵸, 그쵸. 예. 항상 그 상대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좀 이게 주변 시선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너무한 거 아닙니까? 뚱뚱한 사람들한테 뚱뚱하다고 하는 건 욕이고요. 마른 사람들한테 멸치라고 부르는 건 농담이냐고요. 저희가 마르고 싶어서 말랐겠습니까? 이렇게 선천적으로 마르게 태어난 거를 어떡하라고요? 저희 메루치양식장에서는 이런 마른 사람들을 대변을 하여 마른 사람들 멸치라고 부르지 않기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모든 마른 사람들이 존중받고 무시받지 않을 수 있도록 인식과 고정관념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른 게 잘못된 건 아니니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이 영상 뒤에 보시면은 저희 메루치양식장이 부산에 진출한 티저 영상도 있습니다. 한번 구경해보고 가셔도 참 좋을 것 같네요. 다음에 좀 더 양질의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건강하게 살찌우고 마른 사람들에 대한 인식과 고정관념을 탈피하기 위한 캠페인들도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